아, 나 가야 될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. 무서워요.
진짜 무섭다.
야, 나 슬슬 가야 돼.
뭐 빨리 해. 어, 돌지 마.
알았어. 음.
가는 것부터 막히는데?
오늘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을래?
사중에?
조심히 갔다 와.
잘 가. 야, 나 근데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. 다음 주에 봐. 아, 야, 진짜 슬프다, 근데.
비행기 저기 같은데.
안녕.
조심히 갔다.
아, 잘 가.
너 갈 땐 누가 찍어주냐? 빨리 가. 시간 없어.
바이.
빨리 나와.
어딨어? 야, 너무 너무 그리웠어. 야, 진짜 대박이다. 네가 있으니까 춘천이 되는 마법.
이번 정류장은 일과일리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대수동입니다. 버스 안에서 이동할 때에는.